한 여자가 할아버지를 붙잡고 돈을 건네줍니다. 할아버지는 왜 여자에게서 돈을 받았을까요?
자기야, 저기 봐. 누가 우리 차에 손 떼고 있어. 이 할아버지가 내 차에 무슨 짓을 한 거야? 뭐야, 이 거적대기는? 이봐, 거기 쓰레기를 넣고 가면 어떡해? 응, 냄새.
할아버지는 말없이 그냥 가네요. 여자는 차를 더 확인해 보기로 합니다.
자기야, 우릴 도와주시려고 한 것 같은데? 잘 알지도 못하면서 화부터 내면 어떡해? 할아버지, 할아버지. 저희 돈 지켜주시려고 하신 거죠? 감사해요. 이거 받으세요.
뭐 받으려고 한 게 아닐세.
그래도요.
어, 음.
할아버지가 단호하시네요. 그럴 거면 받아서 놔주지. 팽개쳐진 옷을 주워가시네요. 여자는 보답을 해드리기로 마음을 먹습니다.
할아버지, 잠깐만요. 저희 때문에 옷이 더러워진 게 죄송해서요. 제 남편 옷인데 아마 잘 맞으실 거예요.
몰래 사례를 드리는 기술이 기가 막히네요. 할아버지의 작은 배려가 큰 보상으로 돌아왔네요. 일상 속 주고받는 선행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, 댓글을 부탁드려요.